제가 진짜 이 일을 하면서 손님들한테건 아니면 뭐 택시 일하시는 분들 커뮤니티에서건 가장 많이 하는 질문이고 가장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부분이 택시하면 얼마나 버냐, 이 부분을 가장 궁금해하는 것 같아요. 회사마다 급여를 책정하는 방식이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차이는 있겠지만, 제가 일하고 있는 회사 기준으로 했을 때 제가 실수령하는 금액은 제가 지금까지 매달 얼마 했다고 오픈한 금액 있죠. 그 금액에 보통 한 50% 정도 된다고 보면 됩니다. 금액이 클수록 실수령하는 퍼센트가 조금 올라가기는 해요. 처음에 1,000만 원 찍었던 달, 그때는 한 53% 정도 되더라고요. 그리고 10월달이 지금 매출이 가장 적었는데 10월달에는 한 48% 정도 실수령을 했습니다. 물론 이 금액은 세후 금액이에요. 사대보험이나 이런 거 얼마나 빠지느냐에 따라 각자 조금씩 차이 날 수는 있지만 뭐 대략 실수령하는 금액은 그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택시라는 일에 도전을 해보실 마음이 있으신 분들은 그 정도 생각하시고 도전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물론 회사마다 급여 책정 방식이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회사를 선택하실 때 그 부분은 잘 알아보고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조합택시나 개인택시 같은 경우는 저도 아직 경험해보지 못한 부분이라 얼마나 받는다 라고 제가 말씀드리긴 어렵고, 기회가 된다면 주변에 개인 택시 하시는 분이나 조합택시 하시는 분 통해서 정보를 듣게 되면 그거는 나중에 따로 영상을 올려보도록 할게요.